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귀한 잡곡밥과 근대국, 근대된장 꼬창국, 그리고 올가닉 소고기를 하나님이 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이 음식 먹고 남은 여생 힘 얻어서 건강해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 하나님이 정해놓은 걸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 그 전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능력 주시옵소서. 미국과 한국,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이 종이 활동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속히 무너진 질서, 파괴된 질서, 한반도 땅의 회복을 부족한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는 외세에 침략받지 않고 미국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은 정치인, 경제인, 종교인들, 언론인들, 교육인들 다 하나님 대청소 시켜주시고 이 일을 위하여 이 종을 사용하셔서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는 것처럼 우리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을 새 정부, 새 내각에 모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바로 잡아주시옵소서. 그래서 정치, 경제, 종교, 언론, 교육에 이르기까지 수십 년 동안 북한의 빨간 물을 들이고 공산당 사상을 받고 세뇌교육을 받고 교육받은 우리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새롭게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참종들이 가슴을 찢고 가슴을 치며 금식하며 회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한반도 땅에 교회가 무너지고 우상숭배자들만 가득 찼사오니 하나님 대격분하신 줄 믿습니다. 대청소하시고 다 쓸어버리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삼천리 금수강산 한반도 땅 살기 좋은 새 국가, 새 정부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를 위하여 부족한 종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 일 세들이, 우리 애국 교포들이, 이 재미 교포들이 힘을 합하여 똘똘 뭉쳐서 이 미국의 도움을 받아 한반도 땅을 완전히 깨끗하게 회복시킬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정신 차리고 영혼의 잠에서 깨어있어 기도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한반도 땅에 무너진 질서, 파괴된 질서를 함께 회복하여 사랑하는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에게 정말 잘 사는 나라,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를 물려줍시다. 해외에 사는 교포들, 특별히 미국에 사는 재미교포들, 정신 차리고 한반도 땅에 무너진 질서, 파괴된 질서를 함께 회복시킨 일에 동참합시다. 한미우호증진협의회 대표회장 이장현 목사, 강승구 목사, 전영현 목사, 라상욱 회장, 임청근 총재, 최충명 고문, 그 외에도 한미우호증진협의회와 함께하는 모든 애국동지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한반도 땅을 이번에 확실하게 회복시킵시다. 외치는 자의 소리, 강승구 목사입니다.